챕터 이 Next.js 기본 배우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챕터는 이번 파트의 핵심 챕터예요. 이번 파트 자체가 Next.js 공식 문서 훑어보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챕터 이는 Next.js 공식 문서를 토대로 Next.js의 기본을 배우는데 집중하는 챕터입니다. Next.js 공식 문서의 내용을 굉장히 많이 참고했어요. 순서도 최대한 비슷하게 따라가려고 했고요. 하지만 현재 공식 문서가 Next.js 십이 버전을 기준으로 되어 있어서 제가 일부 내용을 조금 변경하고 저희가 집중해야 할 구성들을 제가 나름대로 요약을 했고요. 실제로 제가 어느 부분의 내용을 가져온 건지 한번 보시면 나중에 제가 없을 때 이 강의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학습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nextjs 닷 org, Next.js의 공식 홈페이지죠. 여기 보시면 우측 상단에 이렇게 런이라는 버튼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진입하는 페이지에 Next.js의 기본적인 어, 개념들 그리고 학습에 필요한 컨셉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는 내용들을 번역하고 또 일부 내용을 발췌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Next 십삼에 해당되는 내용들은요, 여기 docs, document 가서 보시면 나와 있는 내용을 많이 참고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Next 십삼 기준으로 App Router 기준으로 필요한 내용들을 잘 설명해주고 있어서 제가 이 부분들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설명해드릴 예정입니다. Keynote 다시 볼게요. 공식 문서에도 Next.js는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공식 문서에서도 어떤 이야기를 하냐, Next.js는 개발자가 웹 서비스를 만드는 데 필요한 도구를 제공하는 React의 framework다, 이렇게 소개를 해요. 현대 웹 서비스를 만들다 보면 routing, 뭐 데이터 fetching, 그리고 렌더링 같은 어, 뭐 성능을 최적화해 줘야 된다거나 개발자 경험을 조금 더 쉽게 해서 생산성을 높이는 부분들에 대해서 고려를 많이 해야 해요. 이 부분들을 Next.js가 다루고 있고, 그러니까 React가 화면을 그리는 데 도움을 주는 라이브러리라면 Next.js는 화면을 그리는 것 외에 추가적인 부분들, 앞서 말씀드린 뭐 routing, 데이터 fetching, 그리고 성능, 뭐 SEO 관련된 것들, 개발자 경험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개발자에게 필요한 도구들, 선택지들을 한 번에 모아서 제공한다. 이것이 Next.js의 정의입니다. 이걸 하는데 React를 쓸 수 있다, 인 거죠. Next.js가 왜 필요한가? 사실 이미 설명을 드린 것 같긴 해요. React 개발에 필요한 선택을 최소화하고 최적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Routing을 위해서 Next.js는 파일 기반의 routing 시스템을 제공하고요. 그리고 페이지 단위의 사전 렌더링, 뭐 pre-rendering이라고 부르죠. 여기서 SSR, SSG 같은 방법을 처리해주는 것이 Next.js의 역할이고요. 그리고 리소스가 너무 많아지면 저희가 splitting을 직접 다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알아서 해주고 prefetching을 통해서 client side에서의 어떤 routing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고 어, API routing도 우리가 원할 때 원하는 방식으로 할 수 있다. 이것이 Next.js가 필요한 이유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이미 아셨을 내용일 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도 이 Next.js 공식 문서에서 이 부분들을 설명하는 이유는 도대체 무슨 문제를 해결하고 있냐에 집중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결국엔 지금 저희가 Next.js를 배우면서 그리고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깨달아야 하는 사실은 모든 도구가 문제 해결을 위해 나왔다는 사실인 거예요. 지금 Next.js도 본인들이 문제 해결의 도구로서 난 적합해. 너희가 날 선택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어. 너네가 겪었던 문제들, 뭐 React를 사용하면서 다양한 라이브러리들을 직접 handling 했어야 됐지. 성능 최적화를 위해 고민 많이 했지. 이제 우리가 고민 덜어줄게. 우리를 그냥 쓰기만 하면 돼. 너네가 바라는 거 우리가 다 준비해놨어. 이게 Next.js가 말하고자 하는 바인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문제가 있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서 Next.js가 존재한다. 개발자의 경험, 복잡한 개발 도구들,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일목요연하게 해서 개발자가 쉽게 서비스를, 멋진 서비스를 만들 수 있도록 돕는다. 이게 Next.js의 역할이다 는 걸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Next.js 십삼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Next.js 십이와 십삼이 다른 점, 그러니까 이번에 가져온 십삼에서의 어떤 영향력, 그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소개하는 것으로 다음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